우리가 지금까지 변수의 개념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했는데요. 왜 이걸 공부하고 써야 될까요? 공부하는 게 피곤하잖아요. 그런데 피곤하더라도 왜 이걸 사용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떤 경우에 활용이 되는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할 때 똑같은 작업을 여러 곳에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세 개의 작업이 있고 이 작업 세 개가 똑같은 작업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작업에 사용되는 값들이 같은 값이 사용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각각의 작업에 값을 직접 입력한다면 값 수정이 필요할 경우에는 세 번의 수정을 직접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변수를 사용하면 똑같은 값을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똑같은 변수를 사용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변수를 한 번만 수정해주면 세 개의 작업에 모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관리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스크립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일 콤마 일이라는 좌표를 세 번 클릭하는 스크립트를 작성했습니다. 이 콤마 이를 클릭하도록 바꾸기 위해서는 세 번의 값을 수정해야 됩니다. 이걸 변수를 사용하도록 다시 작성하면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고요. 일 콤마 일에서 이 콤마 이를 클릭하도록 변경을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변수를 사용하면 x와 y 변수에 있는 값만 바꿔주시면 아래쪽에 있는 세 번 클릭하는 스크립트는 자동으로 이 콤마 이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두 개를 같이 놓고 비교를 해보면 지금은 굉장히 간단하니까 오른쪽의 경우가 스크립트가 더 길지만 관리하는 측면에서 봤을 때 오른쪽이 훨씬 편리하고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이래서 변수를 사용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 이유뿐만 아니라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면서 실행하는 도중에 값이 변경되어야 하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아직까지는 없지만 이런 경우를 반드시 만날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변수를 사용해야지만 변하는 값을 다룰 수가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변수를 사용하지 않으면 스크립트 내부에서 변하는 값을 다룰 수가 없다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스크립트를 작성할 때 변수를 사용하지 않으면 값을 직접 입력해줘야 되는데 값은 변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크립트 내부에서 변하는 값을 다룰 수가 없다는 거고요. 스크립트 내부에서 변하는 값을 다루기 위해서는 변수를 반드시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변수가 왜 필요한지 이해가 되시죠? 동기부여가 됐을 테니까 변수를 아직 다 이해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전 강의로 돌아가서 앞으로 돌아가서 강의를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